한국 토종 인삼으로 그 약효가 매우 뛰어나 고려부터 조선에 이르기까지 수출 효자 상품 노릇을 톡톡히 했던 고려인삼. 현세에 이르러 그 이름은 브랜드가 되어 오늘의 주인공 KGC 인삼공사에 의해 널리 널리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KGC인삼공사, 대한민국 1타 홍삼 브랜드죠. 정관장으로 대표되는 헬스 사업, 이제는 바르는 홍삼이다. 동인비와 같은 화장품, 그리고 스파, 여성 케어 제품을 전개하는 뷰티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뭐하는 회사인진 알겠고, 직원으로서 다니기에는 어떤 회사일까요? 과연 그들은 행복할까요? 지원할까 말까, 지원할까 말까, 제가 그 판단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봉을 쓱 찾아봤죠. 대졸 5천선을 넘고 부장 억선을 넘고 선을 시계 넘어버리는 기업입니다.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현직자 장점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상위 5% 내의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군필 남자 기준 초봉이 5,600에서 5,700, 네, 월 세후로 400 이상이 따박따박 바뀌는 회사다. 정년 보장, 야근이 거의 없다. 국내 홍삼 시장을 독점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입지가 견고하다. 이렇게 본다면 정말 신의 직장이 따로 없죠. 하지만 저 오크 또 균형감 있게 취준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점 또한 말씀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단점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기업 문화 색채가 많이 남아있죠. 꼰대 문화. 네, 회식 많이 하나 봐요. 그리고 정년 보장이 장점이라고 했잖아요. 반대 급부로 무능한 사람들이 적체되어 있다. 네, 해고당하지 않는다. 이것들이 또 단점일 수 있겠다. 고려하시고 지원 버튼 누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원하시겠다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이제 바로 공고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KGC 한국인삼공사 신입 채용, 네, 3월 18일 마감입니다. 네, 대졸 이상 7급 뽑고 있고요. 고졸 이상 9급 뽑고 있습니다. 네, 7급 같은 경우엔 세 가지 직군, 일반 사무, IT, 시설관리 이렇게 뽑고 있고요. 9급 같은 경우엔 제조 직군 뽑고 있습니다. 일반 사무, IT 직군 같은 경우에 근무지가 전국으로 전국으로 퍼진다는 점, 그리고 시설관리랑 제조 같은 경우에는 생산과 제조시설이 있는 부여와 원주에서 근무하시게 된다는 점 체크. 네, 그리고 전형 절차는 뭐 간단합니다. 서류 평가 이후에 인적성 보시고 두 번의 면접 이후에 신입사원으로, 네, 채용 전환형 인턴 아니죠. 바로 신입사원으로 채용되시는 시스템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염두하셔야 할 것은 바이오데이터 테스트. 네, 입사 지원과 함께 바이오데이터 테스트를 본다는 건데요. 7급 대졸 이상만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이오데이터 테스트 무엇일까? 기업은요, 기업이 원하는 직무 태도나 직무 성과를 내는 직원들과 그렇지 않은 직원들의 차이를 구별해 줄 수 있는 문항들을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지원서나 설문지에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응답하신 대답, 이런 것들이 이제 바이오 데이터로서 지원자별로 총점이 산정된다고 하니까 신중하게 잘 작성하셔서 내셔야겠죠. 그렇습니다. 공고 소개 끝났고 이제 바로 합격 꿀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7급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사무 직군입니다. 마케팅 직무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BM 직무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먼저 KGC 인삼공사가 어떤 회사이고 향후 어떤 포지션을 지향하고 있는지 꼭 알아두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건기식 브랜드로서 정관장, 홍삼 제품에만 머무는 회사가 아닐 것입니다. 글로벌 H&B 기업으로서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회사예요. KGC인삼공사가 식품 영역에서는 펫 푸드, 뷰티 영역에서는 화장품 등 새로운 성장 동력들을 내놓으면서 온라인 판로 확장을 꾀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마케팅 직무의 경우에는 온라인 플랫폼 활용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 여기에 방점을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CJ 올리브영 같이 H&B 선두 기업들이 어떻게 승승장구 해왔는지 유사업계의 시장 동향을 살펴본다면 여러 가지 시사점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가령 최근엔 옴니 채널이라고 온 오프라인을 연계한 판로가 주목을 받았잖아요. 실무진 면접에서도 관련 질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준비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BM 직무는요, 담당 브랜드에 대해 정말 과장 없이 모르는 게 없어야 된다, 모든 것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직무인데요. 제품 출시부터 마케팅 전반에 이르기까지 모든 그 브랜딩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나중에 면접 단계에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너 지원자, 너 어떤 브랜드 담당해보고 싶어? 당신에게 100만 불을 준다면 어떤 서비스를 런칭해보고 싶습니까? 제품 하나를 골라서 마케팅 방안을 말해보아라. 여러분들이 희망 브랜드를 딱 선정을 해가지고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하면 매력적인 브랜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 브랜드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지 연구를 하셔야 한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IT 직군과 시설관리 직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테크 기업의 IT 직군이 아닙니다. 운영과 유지 보수 측면에서 여러분들의 더 큰 비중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해요. 시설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산시설을 수리, 점검해 원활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는 직무니까요. 두 직무 모두 창의성보다도 새로운 도전보다도 관리나 환경 조성 역량 측면에 조금 더 집중하시는 것이 올바른 방향일 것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직무들 같은 경우에는 특정 전공, 특수 자격증을 우대하는 등 보유자의 영역이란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자소서 문항 중에서는 3번 문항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경험, 자질들을 어떻게 길러왔는지 직무 적합성을 3번 문항에서 설득력 있게 드러내신다면 그것이 바로 합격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면접에서도 꼬리 질문으로 계속 계속 이어질 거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KGC인삼공사 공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약 1년 반 만에 7급 공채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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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